예, 기원전 육백오 년, 오백구십칠 년, 오백팔십육 년 세 번에 걸쳐서 바벨론의 왕 그 느부갓네살이 이스라엘 침공합니다. 예루살렘이 폐허가 되고 많은 귀인들을 포로로 잡아가고 많은 귀인들의 집이 그 불살, 불사름을 당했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피해를 받았지만은 그 가운데 가장 굴욕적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가슴 아픈 것은 예루살렘 성전이 불이 타게 되고 많은 성전의 제사용 그릇들이 빼앗겼다라고 하는 사실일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침입한 사람들이 제사용 그릇들을 다 가져갔습니다. 또 가마와 부삽과 불집게와 숟가락과 놋그릇과 많은 것을 가져갔는데 우리 성경 말씀에 보시면은 놋, 놋의 수가 얼마나 많았는지 그 수를 측량할 수 없을 만큼 많이 가져갔다 그렇게 말하고 있고, 성전에 사용하던 금은 그릇들이 오천사백 개를 가져갔다라고 이 성경 말씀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바벨론 사람들이 성전의 그릇들을 가져가서 뭘 했냐 하면은 자기들이 잔치할 때 술잔을 사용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더 큰 굴욕적인 사건이었을 것입니다. 여러 가지 많은 것이 폐허가 되고 많은 불사름을 당했지만은 그 가운데 성전을, 어, 불사르게 되고 성전의 그릇을 빼앗아갔다라고 하는 것은 가장 큰 굴욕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전이 훼파되었다, 성전이 어떤 어려움을 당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보다도 우리들에게는 더 큰 하나님께 대한, 어, 죄송함이고 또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포에멘이라고 하는 그 사막의 수도사가 말했습니다. 십이 대장 느부사라단이 오지 않았더라면 예루살렘 성전은 불타지 않았을 것이다. 마찬가지로 탐욕이 우리 영혼에 나태함을 가져오지 않는다면 우리가 원수와 대적할 때에 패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마음속에 느부사라단 같은 여러 가지 많은 원수들이 날마다 나태함으로 우리를 꼬이기 때문에 우리가 많은 죄를 짓고 살아가게 되고 우리 성전 같은 우리의 몸이 어려움을 당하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영적으로 패배합니까? 느부사라단 같은 마귀의 역할로 말미암아 우리 몸에 침입하는 여러 가지 많은 악들로 말미암아 우리 성전 같은 우리의 몸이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우리 영혼까지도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 사람의 몸에 대한 이런저런 얘기를 합니다. 잘 아시겠지만은 그 철학자 라이프니츠 같은 사람은 우리 사람의 그 사람의 몸을 소우주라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에는 우리의 몸이 성령께서 거하시는 하나님의 전이다, 거룩한 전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얼마나 대단한 하나님의 존재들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같이 살아가야 하나님께서 보실 때 올바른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성전이 하나님이 계시는 곳입니다. 거룩한 곳입니다. 더럽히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에 어떤 것들도 우리 침범하지 못하게 만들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전터가 얼마나 귀중한 자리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솔로몬의 성전을 건립할 때에 성전터에서 돌 깨는 망치 소리도 들리지 않겠다 그렇게 말할 만큼 거룩한 곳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몸처럼 살아가야 하는데 우리가 세상에 여러 가지 많은 잡된 소리가 난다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의 가치를 잃어버렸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 말씀에 보시면은 정결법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성경 말씀에 이거는 먹지 말라, 이거는 먹어라, 이렇게 하지 말라, 이거는 하라, 많은 말들이 있습니다. 왜 우리가 이걸 먹지 말라고 합니까? 왜 하지 말라고 합니까? 왜 만지지 말라고 말합니까? 우리의 몸이 얼마나 귀한 성전 같은 것인데 아무거나 먹고 아무거나 마시고 아무거나 만지고 할 수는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이 얼마나 거룩한 하나님의 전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보십시오. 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십니까? 섬김의 본을 보이셨다. 맞습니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미 목욕한 사람들도 발은 씻으라는 겁니다. 날마다 깨끗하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몸이 더럽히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성전 같은 하나님의 거룩한 전이 더럽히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미 목욕했지만은 또 발을 씻으라, 매일같이 이렇게 정결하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보십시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에는 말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왜 먹는 것, 왜 마시는 것 간섭합니까? 우리 몸이 성전 같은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아무거나 먹고 아무거나 마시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먹더라도 마시더라도 영광 위해서 마시라, 먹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에베소 오 장 십팔 절 말씀 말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왜 그렇게 말합니까? 우리의 몸이 성전입니다. 성전을 그렇게 마음대로 우리가 다룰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깨끗하게 날마다 거룩한 모습을 가지고 잘 유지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오 절 말씀에는 말합니다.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전일 때에 성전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지체로 말미암아 우리가 날마다 거룩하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날마다 우리 스스로가 성전 같은 우리 몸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더럽히지 말아야 합니다. 깨끗하게 잘 보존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 말씀이 가르치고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육체로 지으신, 몸을 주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성전 같은 우리 몸을 잘 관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첫째 성경 말씀 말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성전인 우리 안에 계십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고린도전서 육, 삼 장 십육 절 말씀 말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성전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성령께서 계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적어도 성전 안에는 성령께서 거하셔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성전인 가치가 있습니다. 어떻게 성전인 가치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께서 우리 속에 거하시기 때문에 내가 세상에 나가서 성전 같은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에요. 만일 우리 속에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임재하지 못하고 성령께서 계시지 못하다면은 우린 세상에 나가서 성전 같은 삶을 살지 못해요. 성전이라고 말할 가치가 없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이 장 말씀에 보시면은 당신 자신의 몸을 성전이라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라고 말합니다. 근데 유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성전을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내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요. 이십일 절 말씀에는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님의 몸이 성전이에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영이 존재하게 될 때에 우리가 성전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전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영으로 말미암아 성전일 수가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얼마나 그 참 아름다운 것입니까? 얼마나 귀한 하나님의 집인지 몰라요. 우리 속에 하나님의 영이 머물게 되면 성전 아닙니까? 구약 성경 말씀 보시면 여호수아가 얼마나 성령으로 감동했던지 여호수아는 그 안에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그렇게 말합니다. 여호수아에게 안수함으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속에 하나님의 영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 몸이 하나님의 성전 같은 역할을 감당할 수가 있고 그 많은 백성들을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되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성경 말씀 보십시오. 바울이라고 말하는 사울이 성령으로 충만하여 그렇게 말합니다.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적어도 우리 속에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전 역할을 감당합니다. 성전 같은 아름다운 모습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일 수가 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은 지난번 제가 스코틀랜드 교회 갔을 때에 에딘버러에 얼마나 참 아름다운 그, 그, 그 성전 그 건물인지 몰라요. 너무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아주 뭐 도시 중앙에 우뚝 서 있는데 너무 아름다워요. 가보니까 거기서 밥을 식당을 하고 있어요. 조금 더 들어가니까 문화공간이에요. 한쪽에 가니까 그게 토산품을 파는 상점이더라고요. 이미 예배당이 아니에요. 아무리 건물이 아름다우면 뭘 합니까? 그 속에 영이 없으면 하나님의 전은 이미 아니에요. 우리 교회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신이 마찬가지예요. 내가 아무리 기골이 장대하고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아무리 잘 살고 내가 아무리 잘생겼다고 하더라도 그 속에 하나님의 영이 없으면 성전은 아니에요. 우리 속에 하나님의 성전일 때는 우리 속에 거룩한 영이 머물러 있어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 가운데 귀신 얘기 좀 들어보십시오. 그 귀신을 쫓아내고 나서 그 집을 깨끗하게 청소를 했습니다. 귀신이 와보니까 너무 깨끗하니까 혼자 있기 두려워서 더 악한 귀신 얼마? 일곱을 데리고 들어왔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귀신이 나갔다 뭐라 그런지 압니까? 성경 말씀 마태복음 십이 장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이르되, 귀신의 얘기입니다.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그렇게 말하고 있네요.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지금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귀신이 거기서 나왔다가 말하기를 그 속에 들어간다는 얘기를 내 집에 들어가겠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영이 머물면 성전이지만 귀신이 머물게 되면 귀신 집이에요. 귀신이 말하기를 내 집이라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우리의 집이 성전인지 귀신 집인지 잘 판단해 보십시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성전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이 머무는 귀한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성경 두 번째는 말합니다. 우리 자신을 더럽히지 말고 거룩해야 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게 되면 하나님께서 멸하신대요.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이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성전인데 우리 자신을 더럽히게 되면, 더럽히게 되면 하나님께서 멸하신대요. 우리가 하나님께 앞에서 더럽히게 되면은 멸망받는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합니다. 그 다음 보십시오. 너희도 그러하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네요. 너희도 그러, 그러하니라. 이 말은 문자적으로 말하면 그게 너희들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거룩하고 그게 너희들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거룩한 사람들입니까? 하나님 정말 보실 때에 너희가 거룩하니 너희가 바로 성전이다라고 말하겠습니까? 그게 너희들이다라고 말해야 우린 진짜 성전이에요. 거룩한 사람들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 속에 거룩한 영이 머물게 되고 우리가 거룩하고 더럽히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성전, 바로 그게 너희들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 보십시오. 그들이 살아가는 모습이 얼마나 고매하고 얼마나 거룩했는지 몰라요. 성경 말씀 말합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이 한마디만 봐도 그들이 얼마나 성전답게 살아갔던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또한 성경 말씀에는 말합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이 교회 일꾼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얼마나 그들이 아름다운 삶을 살았습니까? 그들이 스스로 더럽히지 아니하고 아름다운 삶을 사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 그렇게 불러줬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러주겠습니까? 그렇게 불러줘야 우린 정말 성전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척 콜슨이라고 하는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교회 과업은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사람을 행복하게 해요. 교회 나오면 우리가 행복해지고요, 즐거워집니다. 예수를 잘 믿게 되면은 우리가 부유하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것은 교회의 과업이 아닙니다. 부업이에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거룩하게 하는 것이다. 우리가 거룩하게 삶으로 말미암아 행복해요. 거룩하게 삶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모든 게 잘 됩니다. 거룩하게 삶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세상에서 부유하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이에요. 교회 과업은 거룩한 것입니다. 어떤 교회도 거룩성을 떠나가서는 교회의 올바른 모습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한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거룩하게 살아가라, 거룩하게 되어라. 그렇게 우리들에게 일러주고 계시는 것이에요. 제가 지난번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 암브로시우스라고 하는 유명한 교부가 있습니다. 이 초대교회의 가장 걸출한 교부 가운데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그 밀라도의 주교였습니다. 그런데 주 삼백팔십팔 년에 데오도시우스라고 하는 황제가 그 데살로니가에 민란이 일어났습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로마의 식민지 아니었습니까? 그 민란이 일어나게 되니까 군대를 보내가지고 천오백 명을 학살하게 됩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엄청나게 유대 사람들과 로마 사이에 갈등이 생겨나게 돼요. 근데 그 데오도시우스 황제가 밀라노에 와서 부활절 예배를 드리겠다고 이제 그 교회 성전에 온 겁니다. 암브로시우스가 까마하게 막았습니다. 그 황제 폐하 들어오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황제가 마음만 한 번 먹으면 얼마든지 목을 날릴 수 있어요. 근데 그 암브로시우스에 얼마나 그 권위가 있었던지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에요. 돌아갔습니다. 돌아가고 성탄절에 또 왔습니다. 또 다시 막았습니다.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때 그 황제가 말했습니다. 다윗도 죄를 짓지 않았습니까? 근데 암브로시우스가 말합니다. 폐하께서 다윗같이 되기를 원하신다면 다윗처럼 회개도 하십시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돌아갔습니다. 그러나서는 뒤에 그 데오도시우스 황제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나에게 정말 진실한 말을 해준 사람은 한, 한 사람이 있었다. 그 사람이 바로 암브로시우스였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적어도 성전 안에는 아무나 들어가지 못합니다. 황제라고 들어갑니까? 절대 들어가지 못합니다. 회개한 사람이, 거룩한 사람입니다. 자신을 더럽히지 아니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성전에 들어갈 자격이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성전이에요. 우리 속에 세상의 온갖 권력이나 온갖 힘이나 온갖 금력이나 온갖 명예나 이런 것들이 우리 성전 안에 있을 가치가 없습니다. 우리 속에는 거룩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거룩한 심령이 되어야 우리가 올바르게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숙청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십니까? 무엇 때문에 성전을 깨끗게 하셨습니까? 성전 안에 없애야 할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진노하시면서 채찍을 만들어서 다 쫓아내셨습니다. 지금 우리의 마음속에 성전인데 우리 속에 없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살펴보십시오. 아마 예수님께서 오시면 지금도 진노하시면서 우리 속에 있는 없어야 할 것들을 몰아내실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성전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가 강도의 굴을 만들었다 말씀하셔요. 우리가 거룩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세상에 여러 가지 많은 잡된 것들을 몰아내고 우리 속에 정말 성전 같은 기도하는 집이 되는 아름다운 모습을 갖춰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귀한 성전 같은 삶을 살아가고 우리 세상에 나가서 정말 성전같이 떳떳하게 많은 사람들을 주의 성전으로 이끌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전 같은 귀한 몸 주셨는데 우리가 잘 관리하여 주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성전의 모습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